완전 성인 채널 유명철TV 코미디 쇼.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할 유명철님을 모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명철티비의 유명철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완전 성인 채널인 유명철티비의 코미디쇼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느 부부가 한바탕 싸움을 한 거예요. 다 때려 부수고 마누라를 발로 걷어차고 손으로 때리고 막 한바탕 난리를 퍼분 후에 저녁이 되었는데도 마누라는 저녁밥을 차릴 생각도 않고 분한 마음에 이불을 뒤집어 써 씌우고 누워있었던 거예요. 그 남편은 분이 좀 풀리니까 자기 마누라가 은근히 가여워졌나 봐요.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서 마누라 옆에 누워가지고 마누라 가슴에 자기 팔을 떡하니 하나 딱 얹었더니 마누라가 남편의 팔을 딱 뿌리치면서 이놈의 손으로 나를 때릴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뭐가 잘했다고 내 몸에 손을 대 하면서 딱 뿌리쳤던 거예요. 그러면서 남편의 손을 뿌리치고 또 그 다음에 다리 하나를 딱 마누라 다리 위에 얹혀놨네. 또 아내가 남편 다리를 딱 밀쳐내면서 이놈의 발로 나를 찰 때는 언제고 뭐 잘했다고 내 몸에 올라와서 딱 남편 다리를 걷어쳤어. 그 이번에는 남편이 자기 물건을 마누라 치마 밑으로 떡하니 집어넣었던 거예요. 그 마누라가 남편 물건을 다 어루만지면서 어이구 네가 무슨 죄가 있겠니. 주인 잘못 만난 네가 정말 불쌍하구나. 이리 와. 어, 가여운 거. 어느 시골 동네에 바보 칠칠이가 살았는데 성인이 되었는데도 아직 장가를 못 갔던 모양이에요. 집신도 짝이 있다고 이 바보에게도 조금은 모자라지만 그래도 마음씨가 착하디 착한 어느 아가씨가 이 칠칠에게 시집을 오게 되었던 모양이에요. 드디어 결혼식이 끝나고 신혼 첫날 밤을 딱 치르게 됐는데 칠칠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요. 어, 일단은 칠칠이는 신부의 몸을 수색하기로 했던 모양이죠. 왜 수색한지도 몰라요. 신부의 살짝 감은 눈, 앵두 같은 입술, 불끈 솟은 가슴, 점점 밑으로 내려 눈길이 딱 멈추는 곳이 있지. 어머, 칠칠이가 깜짝 놀랐던 거예요. 그곳이 숲속 가운데가 쭉 찢어져 있어가지고 난생 처음 여자 거 처음 보잖아요. 처음 보니까 이거 진짜 찢어진 줄 알고 큰일이다 싶어가지고 동네 의원을 찾아갔잖아요. 선생님, 우리 각시 몸이 찢어져 있시오. 얼른 꿰매주세요. 저러다 우리 각시 죽겠시오. 잠을 자고 있던 의원은 칠칠의 다급한 목소리에 깨가지고 일단 왕진 가방만 들고 칠칠 뒤를 따라갔어. 칠칠에게 신부의 상황을 딱 듣고 나서 의원이 야릇한 미소를 지으면서 어, 칠칠을 밖에 나가게 딱 하고 절대 들어오지 말게끔 하고 의원은 칠칠의 각시와 방 안에 딱 있었어. 밖에서는 칠칠이가 자기 각시에 야릇 아주 작은 비명소리를 들으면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데 한 삼십 분쯤 딱 지나자 문을 열고 의원이 딱 나왔어. 이 칠칠이는 곧바로 각시의 상태를 보러 방으로 뛰어들어간 거야. 지 각시의 그곳이 잘 꿰매져 있나 하고 살펴보았는데 칠칠이가 깜짝 놀라서 큰 소리로 저런 돌팔이 의원 같으니라고 내가 꿰매달랬지 누가 풀칠을 해달라고 했냐고, 이 나쁜 놈. 결혼한 지 십 년 된 부부가 있었어요. 시간이 꽤 늦었는데도 아내하고 실갱이를 막 하고 있는 거야. 여보, 한 번만 해줘. 아, 이 여자 진짜 그저께도 했잖아. 아우, 한 번만 해주는 게 그렇게 힘들어? 갈수록 왜 그러는 거야? 당신도 나를 이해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직장에서 시달리고 또 이렇게 억지 쓰면 어떡해? 나 지금 피곤하다고. 남편이 이렇게 변명을 하니까 아내는 잔뜩 화가 났던 거예요. 매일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남편이 비싸게 구나 하고 열도 받기도 하고 이런 남자와 왜 결혼을 했는지 짜증도 났던 거예요. 여보, 당신 신혼 때는 이러지도 않았잖아. 내가 말 안 해도 정말 잘만 해주더구만. 당신 진짜 이런 남자야? 아이, 몰라 몰라. 에이, 나 피곤하다고. 나 잘 거야. 마누라가 화가 잔뜩 올라가지고 씩씩거리고 있는데 옆방에서 공부하던 초등학생 딸이 딱 나오면서 큰 소리로 엄마 아빠 정말 시끄러워서 못 살겠네. 음식물 쓰레기 내가 버리면 되잖아. 한 남자가 산속에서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산신령님, 제 거시기가 오십 센티미터이걸랑요. 여자들이 너무 크다고 상대를 안 해주네요. 의사도 크게는 해줄 수 있지만 줄이지는 못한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는지요. 그러자 이 간절한 소리를 듣고 산신령이 펑 하고 나타났어. 별 기도도 다 있구나.
하여간 너의 기도가 정성이 있어. 내가 처방을 알려줄 테니 그대로 시행하거라. 네가 내려가다가 연못이 있느니라. 거기에 개구리 한 마리가 있을 것이다. 그 개구리한테 나하고 결혼할래? 그러면 그 개구리는 싫어 라고 말을 하게 되면 네 거시기가 십 센티미터씩 줄어들 게다. 펑 하고 사라졌어. 이 남자는 부푼 마음에 산을 막 내려가고 있는데 마침 또 연못이 있어. 거기에 개구리도 있네. 다짜고짜 개구리한테 가가지고 나랑 결혼할래? 아, 그랬더니 개구리가 싫어 그랬던 모양이에요. 자기 물건이 십 센티미터가 딱 줄어들었네. 오, 진짜네 진짜. 어? 그래도 또 이 남자는 자기 거시기가 너무 크다고 또 생각했나 봐요. 다시 개구리한테 나랑 결혼할래? 그랬더니 개구리가 싫어 그랬던 모양이에요. 다시 또 자기 물건을 보니까 십 센티미터가 또 줄어들었어. 그래도 이 남자는 이제 삼십 센티미터가 된 자기 물건이 그래도 또 크다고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개구리한테 또 물었어. 나랑 결혼할래? 그랬더니 개구리가 싫어 싫어 싫단 말이야. 이 새끼 불알만 달고 다닌대. 여자 셋이 모여서 자기 남편이 세다는 걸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그인 했다면 두 시간이야. 우리 그인 했다면 밤새껏 나를 잠을 안 재운다. 그랬더니 한 사람이 시무룩하고 있다가, 예, 너는 왜 시무룩하고 있니? 그랬더니 이 여자가 한다는 소리가, 우리 그이는 두 시간 이 분 걸려. 우와, 그렇게 길게 하니? 그랬더니 이 여자가 한다는 소리가, 아니 이렇게 세우는데 두 시간, 그거 하는데 딱 이 분이야. 어느 마을에 칠십 먹은 노인이 있었는데 이 노인은 유독 스무 살짜리 연기하고만 사는 거예요. 그 동네에는 장동건처럼 잘생긴 총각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스무 살짜리 연기하고 사는 이유가 뭘까 하고 혹시 노인네 거시기에 비밀이 있나 하고 목욕탕을 가길래 동네 총각이 이 노인네 뒤를 쫓아갔잖아요. 이 목욕탕에서 딱 봤더니 노인네 거시기가 요만해. 음, 별거 아니네. 그러면서 자세히 다시 한번 봤더니 와, 히트야. 거시기 물건에다가 한글로 우다라고 딱 문신이 새겨져 있었던 모양이에요. 오이구, 또라이 할아버지 아니야. 어떻게 거시기에다가 응? 문신을 새긴다냐 하면서 그냥 자기도 모르게 지나가면서 노인네 거시기를 타, 팔로 툭 건드렸거든. 건드렸더니 노인네 거시기가 빠바바바바바 올라오면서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찬물 트니까 쪼르륵 말리면서 우다 우와. 어? 나도 열받아서 우다라고 저도 문신 돼 있어요. 딱 올라오면 우습다 끝나.
네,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방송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